안녕하세요. 이번 아두이노 멘토링 팔 차시를 진행할 정치훈, 조승우, 최병헌입니다. 팔 차시 프로젝트의 주제는 온습도 조도와 같은 외부 환경을 감지하여 색이 변하는 엘이디를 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멘토링에 필요한 재료는 아두이노 우노보드, 점퍼 케이블, 온습도 센서, 알지비 엘이디, 조도 센서입니다. 오늘 프로젝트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복습 차원으로 조도 센서와 알지비 엘이디를 지난 멘토링에서 배웠지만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지비 엘이디입니다. 알지비 엘이디는 한 엘이디에서 빨간색 R, 초록색 G, 파란색 B 세 가지 색상을 기본으로 표현할 수 있고, 이 세 가지 빛을 합성하여 다양한 빛을 낼 수 있는 센서입니다. 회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각 색별로 빨간색은 디지털 핀 십일 번, 초록색은 디지털 핀 십 번, 파란색은 디지털 핀 구 번의 저항과 함께 연결해주고, 가장 긴 다리는 마이너스로서 아두이노의 지엔디에 연결하면 됩니다. 알지비 엘이디의 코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알지비 엘이디 핀을 선언, 핀 설정, 그리고 세 가지 색의 엘이디를 순차적으로 켜주고 마지막에는 모든 엘이디를 꺼줍니다. 다음으로 조도 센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조도 센서는 주변 환경의 밝기를 측정할 수 있는 센서로, 조도 센서의 황화 카드뮴이 광에너지를 받으면 전도율이 변하는 광전 효과에 의해 전류가 흐르게 되어 빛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조도 센서의 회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조도 센서의 짧은 다리는 마이너스로서 아두이노의 지엔디와 연결하면 되고, 긴 다리는 플러스로서 저항과 함께 오 볼트 전압과 아날로그 핀 에이 제로에 연결하면 됩니다. 조도 센서 코드입니다. 우선 조도 센서와 엘이디 핀을 설정해주고 setup에서는 serial 통신을 초기화하면서 시작하고 조도 센서의 입력을 설정합니다. 루프에서는 아날로그 값을 씨디에스 변수에 입력하고 씨디에스 값을 serial 모니터에 출력하여 조도 값이 serial 모니터에 나타나게 됩니다. 이제 디에이치티 온습도 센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디에이치티 온습도 센서는 말 그대로 온도와 습도를 측정하는 센서입니다.
디에이치티 온습도 센서가 온습도를 측정하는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온도의 경우 서미스터라고 하는 반도체의 저항이 온도에 따라 변하는 것을 이용하는 것으로서 엔씨티형 서미스터의 경우 온도가 증가함에 따라 저항이 감소하고 이를 통해 온도를 측정하는 것입니다. 습도의 경우 디에이치티 십일 온습도 센서는 정전용량 습도 센서를 이용하여 습도를 측정합니다. 정전용량 습도 센서도 서미스터와 비슷하게 습도에 따라 저항값이 변하기 때문에 이를 이용하여 습도를 측정하고, 측정 가능한 온습도의 범위는 다음 표와 같고 여기서 알에이치는 상대 습도를 나타냅니다. 다음은 온습도 센서 회로 연결입니다. 온습도 센서는 세 개의 핀에 연결할 수 있는데 이 세 개는 왼쪽부터 브이씨씨, 아웃, 지엔디입니다. 브이씨씨는 오 볼트에 연결하고 아웃은 디지털 이 번 핀에 연결하고 마지막 오른쪽 핀은 지엔디에 연결합니다. 다음은 온습도 센서 코드입니다. 먼저 온습도 센서에서 가장 중요한 라이브러리 추가입니다. 라이브러리를 설치하는 방법은 영상을 통해 설명하겠습니다. 디에이치티 온습도 센서에 라이브러리를 설치하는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아두이노 아이디이를 켜주시고 툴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칸인 라이브러리 관리를 클릭해 주시면, 그리고 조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라이브러리 매니저가 뜨게 되는데요. 어, 라이브러리 매니저에서 디에이치티라고 검색을 하시면 어, 이렇게 아다 by Adafruit라고 되어 있는 디에이치티 Sensor Library가 있는데요. 저는 이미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installed라 뜨는데 여러분들은 이 부분에 설치 부분이 돼 있을 거예요. 이걸 설치 버튼을 누르시면 아마 또 창이 하나 또 더 뜨실 텐데 그 거기서 install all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설치됨을 하고 라이브러리 매니저를 끄면 라이브러리가 설치되게 됩니다. 라이브러리 설치를 완료하고 나서 시리얼 통신을 시작하고 온습도 값을 받을 변수를 설정합니다. 그리고 조건문을 통해 온습도가 측정될 때 온습도 값을 출력하고 온습도가 측정되지 않을 때 에러를 출력합니다. 이상으로 첫 번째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